얼간 이들, 아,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마쭈 인사해.
안녕하세요, 마쭈예요.
마쭈 이제 말하기로 했어요. 지난번에 액션 영화제에 저희가 가가지고 아주 경호원으로 큰 활동을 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커피숍 아르바이트. 여기서 우리가 돈을 좀 벌어가지고 연말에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자고.
예.
잠깐 들어가 볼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제 오픈을 좀 이따 하시나 봐요.
오신다고 해가지고 이제 같이 오픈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해가지고.
네. 아, 무슨 일을 하면 돼요?
청소하고 커피 만들고.
커피 못 만드는데? 알려주시면 금방 해요?
알려드리죠. 아, 그럼요. 금방 하시죠.
<laughs>
아, 그럼 시급이 어떻게 돼요?
지금 최저시급이 8,720원이에요.
아, 우린 최저시급인가요?
그럼요. 최저시급이죠. <laughs> 아니, 어디 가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laughs>
오전에만 3시간 일하면 얼마예요?
오전에만 3시간이라면은 그렇죠.
3만 원?
3만 원이 안 되죠.
그러면 두 명 다 줘요?
예? 아니, 세트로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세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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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은 뭐 세트로 저희가 파격적으로 해드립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알지? 7대 3인 거. 어? 너 그만 나가. 너 진짜 나갈래? 나만 일한다.
제가 칠해도 됩니까?
네가 무슨 7이야? 내가 7이지. 그럼 뭐부터 제가 일을?
앞치마로 갈아입고 좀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아, 예, 그러시죠. 어우, 머리가 커가지고 너는 진짜.
그러면 배너를 밖에다 좀 내놓을까요?
그거 마쭈가 이거 내놓고 나는 딴 거 해야겠다.
출발!
안 무겁지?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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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시지 마시고.
조심해야 돼. 자, 어휴, 무겁네 이게. 아유, 같이 가 그럼.
힘들어요.
벌써 힘들면 안 되지. 됐다, 됐다. 이거 뭐 또 해요?
자, 이것도 좀 이 앞에다가 좀 예쁘게 좀 놔주세요. 테이블이랑 의자.
이거 왜 놔둬요?
또 손님들이 밖에 앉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아, 밖에 앉는 사람을 위해서.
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앉아서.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일하셔야죠.
응?
뭐 하세요?
일로 일어나, 일어나.
네.
일하셔야죠.
아, 일하네.
까비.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다 보니까 이제 테이블 소독을 좀 해야 돼요. 분무기로 하나씩 뿌리시고, 그리고 이 마른 걸레로 테이블이랑 이렇게 한 번씩 싹 닦아주세요.
아, 예, 예, 예.
오.
네.
와, 테이블이 되게 이쁘네요. 여기는 커피숍이.
그죠. 저도 해놓고 되게 뿌듯했어요.
그러시네. 원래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
아니요, 저희 이제 한 3개월 정도 안 됐어요. 다른 데서 하다가 와가지고.
오. 요새 좀 with 코로나라. 야, 야, 야!
응.
장난치지 말랬지, 내가. 진짜 일할 때.
화이팅.
자, 이제 테이블도 다 닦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손님 맞이를 위해서 이제 커피를 좀 배워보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를, 예. 커피를 안 먹는데요?
<laughs> 아니, 커피집에 알바 오셨는데 커피를 안 드신다고요?
원래 안 먹는데 어떻게 해요?
아, 왜 커피가 안 맞으시나요? 아니면?
맛없어요.
<gasps> 이런.
전 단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저희 엄청 맛있는 커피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그래요?
주방으로 들어가실까요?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좁은데?
들어갈 수 있어요.
깨면 안 된다, 이런 거. 이거 사장님 거.
네.
너 어떻게 들어올라? 못 들어와, 너.
아이 참, 이거 머리, 어? 배를 어유 잠깐만.
조심, 조심.
배를 좀 접어봐 다시.
흡.
그래. 자,
<laughs>
머리가, 아유, 됐어, 됐어. 그래, 그래, 그대로 와, 그대로. 아, 잠깐만.
아니 이게 혼자 1인 샵이다 보니까 내가 혼자 일을 해서.
아, 그러네요.
<laughs> 그럼 우리 마쭈는 앞에서 청소기 좀 돌릴까요?
그래, 그래, 청소기 돌려라. 어?
좋습니다.
와, 커피는 처음 만들어 보네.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러세요?
살면서.
그러세요? 그러면 일단은 초콜릿을 좋아한다고 하셨으니까 카페 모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아, 모카 맛있죠.
네, 어려운 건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초콜릿이랑 우유로 초코 베이스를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얼음을
이렇게.
푸고,
네. 그리고 저울에 재서.
저울에.
예, 왜냐면 정확성을 위해서 매번 똑같은 맛의 음료가 나가야 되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200ml를 넣고, 커피는 누구나 뽑기 쉽게끔 제가 세팅을 다 해놨거든요.
이거는 슬롯 머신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portafilter라는 건데 여기에다가 커피를 갈아서 이제 추출하는 방식이에요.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정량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tamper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매끈한 커피가 되거든요.
뭐 받자.
여기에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맞춰서 들어 조립식 같은 느낌. 이렇게 누르시면 30g 정도의 에스프레소가 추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이게 초콜릿 카페 모카.
아, 쉽네?
그죠? 커피는 아메리카노는 똑같이 커피 뽑고 에스프레소 추출해서 물에 얼음 이렇게.
아메리카노는? 뭐야? 너무 쉽다. 저 아메리카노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세요. 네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 한번 해줘봐.
안녕하세요.
네, 손님 뭐 드릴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아, 어린애한테 안 팝니다. 나가세요. 엄마 거?
엄마 사오래요.
오케이.
얼음을 넣고 물을 여기 정수 물을 받아주시고 200ml를 맞추시고, 그리고 포터.
아, 이제 설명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아, 네.
충분히 제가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얘를 빼서 버려. 버리고 얘를 좀 닦아.
<laughs>
보니까 닦고, 그다음에 얘한테 가.
닦고. 그렇지.
얘 한 잔.
눌러. <laughs>
이걸 뭐라고 하죠? 프레스?
Tampering. 아니, 아니. 별로 여기다 놓고 수평을 맞춰야 되니까.
이거 돌리고 돌리고 돌렸어요.
그렇지. 돌려요, 돌려. 돌리고, 짝짝 돌리고, 수평을 맞춰서.
얘는 그대로 여기 놔둬.
예, 그렇죠.
이거 무슨 달고나 같네.
그렇죠. 되게 매끈하니 예쁘죠? 근데 지금 놀고 있는데요?
맞죠? 그거 파는 거야.
나도 사주세요.
갖다 놔. 뭘 사줘.
나도 먹고 싶어요.
돈 벌러 왔잖아. 빨리 갖다 놔, 빨리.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예. 그 다음에. <laughs>
제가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에 딱 맞추시더라고요. 오케이, 됐어요.
오, good.
그리고 얘는 버리고.
버리고. 줄줄 흐르잖아, 미쳐.
아유, 그랬잖아요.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
아니, 여기 이렇게 커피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안 보여요?
죄송합니다. 요거를
그거를.
에스프레소네요.
응?
여기다 담그면 끝이야?
그렇죠.
이게 끝이야?
네?
이야, 커피 만들기 너무 쉽다.
응.
아, 요거는 제가 실험용으로 만든 거라 아주 싸게 한 1,000원씩 받고 팔아올게요.
진짜요? 그럼 그렇지, 그렇지.
커피값이라도 남겨야지, 원두값이라도.
아, 그럼 감사하죠. 그러면 가시는 김에 저희 가게 홍보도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요런 전단지는 좀 한 1,000원 정도 더 주셔야 되는데, 알바비를. 응?
그러면 8,720원이니까 8,800원에 가시죠.
아, 100원 더 준다고요?
<laughs> 아, 그럼 9,000원에 가시죠.
80원 더 주는 거잖아요. 예, 그쵸.
알겠어요. 그래서 9,000원.
오.
제가 갔다 올게요.
네, 네.
예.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어디 가시는데 지금? 커피 한 잔 드시고 가. 요거 1,000원, 1,000원이고 저기에 가면은 두 잔만 더 먹으면 네 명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아들 커피 한 잔 사줘요. 5살은 커피 안 먹는구나. 아, 그럼 이거 1,000원씩, 1,000원씩. 8,000원 거슬려도 이게 카페 모카, 이게. 요거 7,000원 줘, 7,000원. 그럼 1,500원씩 사요.
1,000원이라면서요.
아니야. 방금 올랐어. 사진가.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일단 3,000원 벌었어. 우리가 시급이 지금 좀 올라서 9,000원인데 이미 3,000원 벌으면 이러면 커피숍 우리가 장사해도 되겠는데?
예.
차라리?
하나 차려주십시오.
어? 반려견 반려묘 함께하는 마쭈 커피숍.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메리 크리스마쭈. 아, 로세 한 장 찍으세요. 한 장 찍으셔야지.
오.
커피 드셨어요?
이제 먹으려고.
아, 웨이트 커피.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아, 마쭈랑도 하나 찍으세요.
나랑도 찍어주세요.
마쭈 마쭈
오!
마쭈.
마쭈.
오!
나를 좋아하는 거 마쭈.
날 사랑하는 거 마쭈.
사나이 울리지 마라. 마쭈 마쭈 마쭈.
감사합니다.
아, 요것도 가져. 쿠폰 하나 찍으시고.
네.
예, 커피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손님 한 명 유추.
오.
유추? 유치. 아, 지금 또 안에 우리 사장님 웃음 바다예요. 예? 다 우리 얼간김준호 채널에서 마쭈랑 같이 거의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 특집 아닙니까? 위드 코로나를 맞이해서 우리 소상공인 살아야 됩니다.
네. 사랑합니다.
저를 찍어주시면 이 나라를 소상공인을 위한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비켜드려, 비켜. 지나가십시오. 무슨 과세요?
토목공학과 다니.
토목공학과. 같은 과? CC?
네.
캠퍼스 커플?
와.
아, 캠퍼스 커플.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웨이트 커피숍 알바 왔거든요.
네.
네. 어디 식사하고 가시는 길이?
이제 국밥 먹고 들어와서.
국밥 먹고 이제 여자친구 커피 사줘야지.
커피, 커피.
그쵸?
아, 여기 웨이트 커피숍에서 뭐 주스도 뭐 한 잔 드시고 가세요. 그래, 우리가 홍보 효과가 있다니까. 어?
맞죠? 김준 호객행위.
3시간이 좀 지난 관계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집에 가요.
10분 정도 더 지났으니까 충분해요. 사장님, 어디 가셨어?
아니, 뭐 했다고 지금. <laughs> 내가 진짜.
아니, 사장님 톤이 일반 사람 같지가 않아요.
어. 네. 아, 내가요?
옛날 개그맨 출신인 게 티가 나. 지금 카메라 있다고 아니 뭘 했다고 <laughs> 연기 톤 좀 안 쓰면 안 돼. 이게 리얼 아르바이트잖아요. 어?
일단 앉으시고요. 그러면
자, 시급 받고 가자.
그래도 나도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앉아.
나도 김준호 씨 왔는데 남는 게 있어야지.
어?
그럼 사인이나 몇 장 해주고 가세요.
어, 진짜요? 내
오,
응, 사인아.
사인을 누가 봤나?
응.
마쭈, 너는 사인도 없잖아.
저 있습니다.
네가 뭔 사인이 있어? 너 사인 한번 해봐. 네가 뭐 있어?
네, 제가 할게요.
네가 사인이 있다고?
맞죠, 사인이. 오. <laughs>
야, 나도 욕먹어.
멋있지요?
맨날 김준호 쓴다고 해서 좀 멋있게 봐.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사장님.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가 많이는 못 드리고, 자, 오늘 마쭈랑 많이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뭐, 아유, 어?
너 진짜 이렇게 하지 말랬지, 내가 밖에서.
<laughs> 어? 또 바로 그러실 것 같아서.
아니 마쭈 돈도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
아유, 드려야죠. 말은 제가 그렇게 해도 또
제가 다
아니
엄청 다들 열심히 일해 주셔가지고 오늘.
했어요.
너무 많이 넣으셨는데?
아유, 그 정도는 드려야죠. 근데 이렇게 대놓고 너무 세 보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의가 없어요, 예의가.
자, 우리 얼간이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가게를 하시거나 뭐 회사를 하시고 무슨 뭐 놀이동산을 하시든 어떠한 일이든 저희가 아르바이트로 달려갑니다. 여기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띠링띠링, 맞죠?
오케이.